있고.
화면 좀요.
스쿼드 이백오 판에 백구십구 킬. <clears throat> 좀 말은 안 하겠습니다.
아니야, 나 나름. 아, 아니, 야, 훈녀님보단 높지.
혹시 도토리 키재기라고 들어봤어요?
아, 일 등 못 해본 사람인데.
뭐야, 비슷비슷하네.
아니야.
흠.
매우 불편하죠, 훈녀님. 아, 나 요새 왜 이렇게 사람 괴롭히는 게 재밌지?
인성이 약간 음,
나 인- 인성 드드해.
인성이 음.
나 인정한다.
드드하시네.
변태라서.
어.
변태라서? 에이, 훈녀님도 나 괴롭힐 때 있잖아요.
말로 빠, 빠았다고 하는.
자, 밀배 갑시다, 님들.
제가 언제, 제가 언제 괴롭혔어요?
꿈에서 자꾸 괴롭히더라고요. 눈 감아.
야, 스나야. 아, 잠깐만.
내가, 내가 차 챙겨감.
나 여기 다리에서 떨어지겠는데?
노보 한 그룹 있다.
어떡하지?
어, 어, 그냥 다리에 떨어지세요.
에이, 어떻게 <clears throat> 일 등 세 번이나 한 사람이 왜 이렇게 낙하산을 못 피워요?
시야버그 걸릴까봐 낙하산 안 펴서요.
불편.
나 바다에 떨어질게. 눈 감아.
저희 현이님은 태우지 말고 가죠?
자, 저희는 먼저 갈게요. 네, 그럴라고요.
아, 그러세요. 저 여기 오토바이 있어요.
오케이.
어, 오케이.
아야, 태, 진짜 태우러 하나? 바로 코앞인데?
타이어 터뜨리고 가자.
야!
오토바이 타고 오세요.
아, 네.
<clears throat>
아, 이거 오른쪽, 오른쪽
네, 먼저 갑니다.
매, 매우, 눈 감아.
밀리고. 뭐 하세요?
<laughs> 죽고 있잖아요. 템.
뭐 하시냐고요? 내 건데.
템, 템 죽잖아요.
내 거잖아요!
비빔면, 비빔면 맛있겠다.
아, 님 삼레발이잖아요. 아니, 스파게티를 먹고도 비빔면이 맛있겠다고요?
비빔면 먹고 싶다. <laughs> 아니, 스파게티 근데 양이 되게 조그마한 거였어요.
아니, 스파게티를 부족해요?
뭐야, 계속 들어가 있잖아.
어, 비빔면.
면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?
아니, 왜 미안하죠?
우리 천사님.
맛있게 먹어줬으면 안 미안해도 되는 거 아닌가?
여기 S12K 있는데? 아, 미안해야죠, 그건.
뭐라고요? 방금 뭐가 있다고요?
사이가요. 눈 감아.
카리나님 안녕하세요.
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거든요.
훈녀님 안 안녕하면서 안녕한 척한다.
<laughs> 왜 절 이렇게 인성 쓰레기로 몰아가실 거예요?
이걸, 이걸 또 정치가.
괴롭히는 게 재밌으니까. <laughs>
아니라고.
저 옛날보다 인성이 좀 많이 드드해짐.
이게 다 배그 때문이다.
맞아. 일 등도 못 해본 훈녀님. 아휴. 눈 감아. 눈물 나죠?
근데 왜 우리 싸우는데 님들 템 먹고 있어요?
아니, 내가 저격 소음기랑 일일이 챙겨주느라 니네가 하나도 안 챙겼잖아. 걔 억울하죠? 눈 감아.
내 팔에 박힌 화살 뽑았어.
어, 깜짝아! 와, 진짜. 인성 후덜덜.
제 인성이 이래서 싫어요?
네, 싫어질라 그래요.
고민 중이야.
눈 감아. 배틀그라운드의 버그 발견. 아무도 모르는 사인방. 개뚜까 같다.
모두 머리를 맞았다. <laughs> 범인은
범인은 누굴까? 눈 감아.
선착순?
두 명?
설마 오토바이냐?
저요, 저요, 저요.
저요, 저요, 저요.
저요, 저요.
저요, 저요.
이상한 소리가 나는걸? 잠깐만. 저기요.
부릉, 부릉.
저기요!
<laughs>
<laughs>
여자 두 명만 데리고 가죠?
개바야!
부릉, 부릉.
힘내, 가방. 눈 감아.
아이크.
어디 쪽이야?
쟤네 잘 쏘.
아, 으, 저기 앞에 보이는 나무요.
밑에 있어, 밑에. 여기서 밑에.
차 옆에 있는 나무.
오케이. 아니, 샷건으로 그 거리.
<laughs>
헤이, 쏘리. 헤이, 헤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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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Don't shoot me.
근데 자기,
책님 쏘인다.
어.
자기장 온다.
기어가자, 일단. 아, 눈 감아.
아! 어? 아싸. 아, 뭐야, 이 레벨 가방인 줄.
어디서 스커스 쐈는데.
아, 제발. 나 언제 가냐고.
야, 멀어지니까 보이나 보네?
어?
양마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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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마들아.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.
야야야야야!
말이 뭐냐.
도망쳐! <laughs> 미안하다.
아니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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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저거 안 죽여도 돼, 안 죽여도 돼. 그냥 이렇게 가만히 냅둬.